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. 어깨는 인체에서 중요한 부위 중 하나로 바르고 강한 어깨는 건강한 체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이를 위해 운동을 통해 어깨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1. 숄더 프레스. 어깨 근육을 강화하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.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해 승모근을 운동합니다. 2. Lateral raise. 양손에 덤벨을 들고 몸을 일직선으로 세운 후 양쪽으로 팔을 들어 옆구리 높이까지 올려 머리 위에서 손바닥이 마주치도록 합니다. 3. Bent over raise. 하체는 고정한 채 상체만 숙여가며 덤벨을 내려 어깨 근육을 운동합니다. 4. Front raise. 덤벨을 들어 앞쪽으로 올려 어깨 근육을 운동합니다. 5. 팔굽혀 펴기. 바닥에 엎드려 손과 발을 바닥에 붙인 후 팔꿈치를 굽혀 접어 가슴에 닿게 하고 올려 원위치로 돌아가면서 삼각근과 어깨 근육을 운동합니다. 위의 운동들은 어깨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 잡힌 체형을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하지만 운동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과 워밍업 운동을 반드시 해주어야 합니다. 무리한 무게를 들어 올리거나 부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